와, 사이즈 좋다.
자, 그리고 배 앞뒤로 손 소독제하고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마스크하고 구명조끼는 입항 때까지 절대 벗지 마세요. 네, 자리에 들어가세요.
이게 체온이 올라가면 변한다고요?
네.
아,
비정상입니다.
벌써요? <laughs> 아, 정상인데. <laughs> 야, 벌써 나오는데? 아, 쭈꾸미 사이즈 엄청 크네. 네. 갑오징어도 같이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이, 계란.
지금부터 이제 초릿대 끝에 휨새를 보고 쭈꾸미 입질을 파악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살짝 초릿대가 먹어서 이제 들어보니 무게감이 이제 생겨서 챔질을 하는 경우고요. 이 사이즈가 이제 좋다 보니까 무게감이 확실히 이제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요맘때는 이제 경질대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살짝 들었는데 초릿대가 내려가면서 이제 봉돌이 내려가야 되는데 내려가지 않는 느낌을 받아서 살짝 다시 들어보니 무게감이 생겨 챔질을 한 경우입니다. 쭈꾸미 낚시는 대부분 이렇게 초릿대가 먹거나 이제 살짝 들었다 내릴 때 부자연스럽게 변화가 생길 때, 그럴 때는 바로 챔질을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입질이 왔다고 생각되면 이제 로드를 이제 살짝 들어갔고 초릿대의 휨새나 무게감을 한 번 더 확인을 합니다. 갑오징어의 경우 입질 파악이 더 확연하게 이제 보이는데요. 이제 촉수로 이제 때려서 이제 에기를 끌고 가거나 아니면 에기를 잡고 있거나 했을 때 무게감이나 그런 변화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와, 사이즈 좋다.
그래서 챔질 타이밍 잡는데도 더 수월하고,
와, 선장님한테 죄송한데? 이거 봐.
지금 같은 경우는 끝에가 이제 초릿대가 이제 살짝 꺾이는 모습을 보셨을 거예요. 그런 경우는 이제 촉수를 이제 때려서 끌고 가는 그런 경우입니다. 확실하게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쭉쭉 잡아당기는 입질이죠.
네. 네.
에기를 잡고 나서 얘가 이제 당겨가는 그런 입질 형태를 보이는 겁니다.
야, 이거 크다. 이만히 커졌다. 와.
<laughs> 나 내 배 쭈꾸미 배다고 이 앞에 이거 다 뭐여.
아침에 많이 잡았어. 다 뜯어보세요. 어휴, 갑오징어 넘쳐서 안 빠지네. 버린 것도 많은데.
버린 것도, 예, 오전엔 좀 버렸어요.
네, 엄청 많이 버렸죠.
이 망이 들어가요? 아, 들어가. 아.
10kg 넘어요. 이게 들어가면 10kg 들어가요, 여기.
와, 완전 빵빵하게 차겠는데?
예, 예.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응, 천천히.
틀어가면서.
응.
아우, 넘치네.
이봐요, 넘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 이유.
손으로?
참고로 방생 좀 했습니다. <laughs>
많이 잡아줘서 다행이구만.
<laughs> 아니, 열심히 해야죠.
걱정 많이 했는데.
저는 말 없이 열심히 하잖아요.
예, 고생하셨어요.
<laughs> 네, 아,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예, 예. 네.
예. 네, 고맙습니다.